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고일 사십 번입니다. The mind has parts that are known as the conscious mind and the subconscious mind. 마음은 가지고 있다. 의식적 마음과 잠재의식적 마음으로 알려진 부분들을 가지고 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요. parts라는 명사를 선행사로 가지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뒤에 be동사 pp 형태로 수동태가 나왔는데 이때 주격과 be동사는 생략이 가능하겠죠. 생략이 된다면 뒤에 나오는 과거 분사가 앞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태가 되게 됩니다. Be known as, 무엇으로 알려진이라고 해석합니다. The subconscious mind is very fast to act and doesn't deal with emotions. 잠재의식적인 마음은 매우 빠르다. 어, 작동하기 매우 빠르고 그리고 감정들을 다루지 않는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왔고요. 두 번째 동사 나왔습니다. 이때 어, fast to act 하고 fast는 형용사예요. 형용사가 to act라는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의 수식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빠르게 작동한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석해 주시고요. Deal with, 다루다 라는 의미입니다. It deals with memories of your responses to life, your memories and recognition. 그것은 다룬다. 너의 삶에 대한 반응의 기억, 너의 기억들, 그리고 인식을 다룬다. 주어, 동사 나왔고요. Deals with, 다루다라는 뜻이죠. 이 세 가지를 다룬다. However, the conscious mind is the one that you have more control over. 그러나 의식적인 마음은 너가 더 많은 통제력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왔고요. The one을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생략이 가능합니다. 어, control over, 통제력을 가지고 있다. 통제를 할 수 있다 라고 해석합니다. You think you can choose whether to carry on a thought or to add emotion to it. And this is the part of your mind that lets you down frequently because, fueled by emotions, you make the wrong decisions time and time again. 너는 생각한다. 너는 선택할 수 있다. 그 생각을 계속해서 할지 또는 그 생각에 감정을 더할지를 선택할 수 있다. 그리고 이것이 너를 빈번하게 낙담시키는 마음의 부분이다. 왜냐하면 감정에 북받쳐서 너가 잘못된 결정을 하도록 계속해서 만들기 때문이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 부분인데요. 이때 목적어는 whether to 부정사가 왔습니다. 우리가 whether가 간접 의문문으로 명사절의 역할을 해줄 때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와줘야 된다라고 했었는데 whether는 to 부정사도 같이 올 수 있어요. 무엇을 할지 아닐지 이렇게 해석하죠. To carry on or to add입니다. Emotion to it. 이때 it의 의미는 앞에 나오는 a thought, 생각을 의미하죠. 그 생각에 감정을 더할지를 너는 선택할 수 있다. 그리고 and 뒤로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왔고요. The part of your mind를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단수 형태니까 뒤에 단수 형태 동사가 왔고요. let은 이때 사역동사예요.
Let you down, 너를 낙담시키게 만든다. Frequently, 자주, 빈번하게. Because라는 이유의 접속사 뒤로 fueled by emotion, 과거분사 나왔죠? Fueled가 원래는 뭐 연료를 채우다 이런 의미인데 여기서는 감정에 북받쳐서 이렇게 해석합니다. 뒤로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요. Time and time again, 계속해서 라는 의미입니다. 마음이 두 가지 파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잠재의식적 마음은 빠르게 작동을 하고 감정을 다루지 않습니다. 또 삶의 반응의 기억, 어, 기억 그리고 인식을 다루는데요. 그러나 반면에 의식적 마음은요, 통제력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에요. 생각을 하는데 생각을 계속할지 또는 그 생각에 감정을 추가할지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감정에 북받쳐서 잘못된 결정을 반복해서 내리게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을 낙담시키는 마음의 부분이기도 합니다. When your judgment is clouded by emotions, this puts in biases and all kinds of other negativities that hold you back. 너의 판단이 감정에 의해서 흐려질 때 이것은 자리 잡게 만든다. 편견들과 너를 억제시키는 모든 종류의 다른 부정성을 자리 잡게 한다. 시간 접속사 뒤로 주어 동사 나왔습니다. 이때 cloud라는 명사를 동사화 시켰어요. 흐려지다 라고 해석합니다. 주절, 주어 동사 나왔고요. Put in, 자리 잡게 하다 라고 해석합니다. in이라는 전치사 뒤로 biases라는 명사, all kinds of other negativities라는 명사가 전치사 in에 대한 목적어의 자리에 왔고요. All kinds of other negativities라는 선행사를 취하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Hold you back, hold back, 억제시키다 라는 의미입니다. Scared of spiders, scared of the dark, 거미를 무서워하니, 그 다음에 어두움을 무서워하니, are you, 비동사랑 주어랑 생략됐죠. There are reasons for all of these fears, but they originate in the conscious mind. 이러한 두려움들은 모두 이유가 있다. 그러나 그것들은 의식적인 마음에서 유래된다, 비롯된다. There는 유도부사로 주어 동사 도치가 일어납니다. 주어는 reasons고요. 복수 형태 비동사가 왔죠. 어, but 뒤에 주어 동사 왔고요. Originate in, 어디서 비롯되다, 유래되다 라고 해석합니다. 감정으로 인해서 너의 판단력이 희미해질 때, 흐려질 때 이것은 편견과 다른 모든 종류의 부정성이 자리 잡게 만듭니다. 예시로 어, 거미나 어두움을 무서워할 때 이 이유들은 분명히 있겠죠? 근데 얘네들은 의식적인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They only become real fears when the subconscious mind records your reactions. 그것들은 오로지 실제 두려움이 된다. 언제? 잠재의식적인 마음이 너의 반응을 기록할 때 오로지 실제 두려움이 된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 나왔고요. 시간 접속사 뒤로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습니다. 잠재의식적인 마음이 반응을 기록하면 그것이 실제 두려움이 된다. While the controllable conscious mind deals with thoughts and emotions, the fast-acting subconscious mind stores your responses, forming real fears.
통제할 수 있는 의식적인 마음은 생각과 감정들을 다루지만 빠르게 작동하는 잠재의식적인 마음은 너의 반응을 저장하고 어, 실제 두려움을 형성한다. While 무엇이지만 반면에라는 접속사로 주어, 동사 왔고요. 또 주절, 주어, 동사, 목적어 왔습니다. 뒤에는 분사구문이 왔네요. And it forms를 가져다가 forming 하고서 현재 분사 구문으로 바꾼 거죠.